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제가 어제 이렇게 커팅을 해서 잔뜩 갖다 놓고요. 영상을 못 올려드렸네요. <laughs> 매장에 또 어제 오시는 손님들도 많고 keeping 매니아 분들도 많고, 그래서 제가 금무지, 즉 금도 있고요, 또 무지도 있고요. 어, 요런 아이들을 삼십이 개를 제가 커팅을 해서 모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름은 제가 요거 다 못 써드리고요. 그냥 한번 키워보세요, 초보님들. 그리고 제가 미니 삽목판 잠시요. 자, 미니 삽목판 요거 두 개. 음, 요 아이들은 요 아이들은 어, 뿌리를 내릴 때 요 아이들이 크면서 속잎장에 금이 있어서 요거 마데카솔이에요. 예, 요거 어, 차후에 금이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 지금 보면 이렇게 금이 있는 아이들인데 요렇게 뿌리에 어, 약을 발라놨지요. 자, 요렇게 놔두시면 아이들이 뿌리가 송솔 나요. 여기 위에다가 요렇게 놔두셨다가 뿌리가 솔솔 나면 여기에다 꽂으시면 돼요. 요렇게 미니 삽목판 두 개, 그 다음에 흙 세 개 요렇게 보내드릴 테니까 어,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고, 어, 초보님들은 삼십이 개에서 예를 들어서 이게 가격이 십오만 원이에요. 삼십이 개에서 요렇게 보면 여기 십일 번인데 제가 레오파드 실버금도 넣었습니다. 요렇게. 네, 저희 애기 아빠 모주밭에 가서, 그 다음에 요런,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요게 지금 커팅을 해서 조금씩 떨어지는 것도 보내드릴 테니까 입고지 한번 해보시고요. 요렇게 요런 아이들 뿌리 내려서, 예, 요렇게. 그러니까 금이 있는 아이들도 있고, 요거는 맥라이징인데, 예, 요렇게 있어서 요렇게, 요거는 나빌레라금. 네. 뿌리 있는 마리아도 하나 가고요. 뿌리 있는 엘콘도 하나 가고요. 요렇게 중투금도 가고요. 요렇게 골고루 넣었습니다. 금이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요건 마리아금이네. 자, 연습해 보시라고, 연습해 보시라고 넣어드리니까, 어, 그리고 요거는 또 몰개인도 있는데, 살짝 여기 밑에 이렇게 살짝 금기 있네요. 요거는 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차후에. 그리고 이게 뿌리를 내리는 과정에서 아이들이 또 죽어나가는 아이들도 있을 겁니다. 왜냐면 어, 저희들도 어, 커팅을 해서 뿌리를 내리, 내리다 보면 물러서 가는 아이들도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양을 충분히 많이 드렸고요. 요 아이들 외에 저희, 저희가 또 남아있는 아이들 무지들이 많이 있어요. 요것도 같이 조금 서비스로 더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키워보시고 이게 뭐 반이 죽어나간다 한들 반은 남는다 생각하시고, 아, 십오만 원에 내가 금을 한번 어, 커팅한 아이를 한번 도전을 해보자. 뿌리가 내리는 거, 또 뿌리가 내려서 땅에 심었을 때 과정 요런 거, 또 키우시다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전화나 문자로 주시면 제가, 어, 음, 제가 아는 선까지 한도 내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삼십이 개예요. 삼십이 개에다가 제가 무지 서비스, 어, 판매하기는 좀 그렇고 한 아이들 조금 더 골라서, 어, 보내드릴 테니까 뭐 받으셔서 잎 훑어서 잎꽂이도 한번 해보시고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게끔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어, 이사를 새로 신축으로 이사를 사백 평으로 올려오고 그 전에 제가 있던 장소 이백 평에 있는 아이들을 조금 정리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어, 우리 재테크 하시거나 제가 A급 아이들 금은 다 가지고 올라왔고요. 또 약간 아직 덜 성장하거나 뿌리 내리려고 하는 아이들은 아직 손을 못 대서 냅두고 온 아이들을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 차원입니다. 그래서 조금 부지런히 보내드릴게요. 자, 십일 번 요거 어떻게 가냐면요. 금자구 플러스 금무지 총 삼십이 개에 제가 서비스 더 넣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미니 삽목판 두 개, 흙 네 봉지 갑니다. 여기는 지금 세 개로 돼 있는데 하나 더 가요. 그래야 아마 한 삽목판에 두 개 정도씩 들어가야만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어, 십일 번이에요. 십일 번. 자, 대표적인 거 제가 몇 개만 보여드릴게요. 나빌레라금, 네, 들어와 있고요. 요건 뭔지 모르겠어요. 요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저희가 조금 말려서 요런 거는 조금 말려서 화요일이나 수요일쯤에 택배를 보내드릴게요. 제가 커팅을 해서 아직 연해요. 상처도 지금, 어, 마데카솔 발라가지고, 자, 보시면 요런데 속립장에 그 다음에, 어, 몰개인금 무지 있고요. 자, 레오파드 실버금 커팅, 중투금 마리아, 가야금, 네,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에보니. 요런 아이들 중에서 정말 제대로 된 아이 한, 한두 개만 나와도 되게 좋으시잖아요. 그죠? 이렇게, 예, 십일 번 모듬 세트 삼십이 개 십오만 원입니다. 십, 십일 번입니다. 이거는 십이 번이고요. 요것도 대표적인 거. 자, 나빌레라금, 요거는 받으셔서 저희가 조금 뒤집어 놔서 좀 말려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서 요렇게 올려놓으세요. 여기 산발이 위에 미니 삽목판 위에 요렇게 올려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자, 요렇게 금 들어와 있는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저거 곰마리아 금, 그 다음에 요거 레오파드 금, 그 다음에 엘콘 생얼 뿌리 있는 거 하나 가고요. 마리아 금 뿌리 있는 거 하나 가고요. 여기는 네, 이렇게 큰 아이 하나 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예, 요거, 그 다음에 요거는 산타마리아 같아요. 이렇게 살짝 펄감 들어가 있는 금. 그리고 요러, 요렇게, 자, 요렇게 다 금이 들어가 있는 아이들 위주로 가요. 요것도 요래 보시면 네, 요렇게 금줄이 있습니다. 요런 거 어, 잎 요런 거 떨어져도 그대로 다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입고지 해보시고요. 여기도 요게 십이 번인데 요것도 제가 음, 추가로 더 서비스 넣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아, 요것도 뭔지 이, 이름, 이름 없이 가요. 네, 나중에 뿌리 내려서 뿌리 내려서 성장하면 그때 사진 주시면 제가 사진 아이들 얼굴 보면, 지금은 제가 무지고 <clears throat> 이름을 써서 관리를 하지 않다 보니까 아이들 이름을 잘 몰라요. 그래서 나중에 뿌리 내려서 아이들 얼굴 좀 펴지면 그때 보내주시면 이름 아는 것까지는 적어 보내드릴게요. 자, 십이 번입니다. 어, 모듬 세트 십오만 원 커팅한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삽목판, 미니 삽목판 두 개에 흙 네 개 나갑니다. 자, 십이 번입니다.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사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사이즈는 제가 일일이 다 적어드릴 수, 저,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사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십이 번 갑니다. 십삼 번이고요. 요것도 똑같이 십오만 원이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큰 아이. 와, 이건 한 십오 센티미터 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나빌레라금, 네, 이쁜 아이 하나 들어가고요. 중투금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마리아 녹금 들어가 있네요. 요런 아이들 보시면, 네, 요거 저희가 커팅을 하면서 뒤에 싹 띄고 보여드려야 되는데 요렇게 놔뒀어요. 요런 것도 또 보내드릴 테니까 예, 키워보시고, 그 다음에 요거 몇 개만 몇 개만 괜찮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레오파드 금, 네, 그 다음에 마리아금 뿌리 있는 거 하나 가고요. 자, 요것도 마리아금 뿌리 있는 거 하나 가네요. 그 다음에 요런 것도 보면 살짝 살짝씩 금이 다 들어와 있고, 요런 건 에보니, 예, 요렇게 들어와 있고, 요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또 금이 요렇게 들어와 있네요. 자, 요것도 마리아 있고, 네, 요런 아이입니다. 자, 요렇게, 네, 요거는 음, 붉은 계열의 아이인데 요것도 금 살짝 들어와 있어서 넣고요. 자, 요렇게 십삼 번이에요. 십삼 번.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사이. 미니 삽목판 두 개, 흙 여기 세 개인데 네 개 갑니다. 하나에 두 개 정도씩 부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십삼 번입니다. 자, 십사 번 갈게요. 십사 번. 여기 또 엘콘 철화 하나 들어가 있고, 마리아 철화 뿌리 있는 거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뭔지 모르지만 이렇게 이쁜 아이가 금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라빌레라금, 그 다음에 마리아 녹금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예, 요거 제가 대표적인 거 하나씩 다 넣었으니까, 자, 레오파드 실버금 하나 들어가 있고요. 여기 중투금, 마리아금 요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몇 가지만 쫙 들어가도 예, 충분히 예, 요렇게 금도 들어가 있고요. 자, 요것도 약간 이게 뭔지 예, 제가 금을 키우면서 또 무지 나오는 거, 또 외부에서 금무지도 처음에 많이 판매를 했잖아요. 팔고 금이 좀 안 보이는 아이들은 심어 놓은 게 이렇게 나오면서 또 금이 나와요. 이렇게. 네. 아이고, 여기는 또 작은 거, 예, 여기 마리아 녹금도 들어가 있네요. 자, 요렇게 해서 십사 번입니다. 똑같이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사이고, 미니 삽목판 두 개, 흙 네 개 나갑니다. 그리고 서비스로 제가 무지금 몇 개씩 더 서비스로 넣어 드리겠습니다. 십오 번이고요. 여기 중투금 아주 좋은 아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레오파드 실버금 하나 들어가 있고요. 또 나빌레라금 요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금 잘 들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붉은 계열의 아이, 예, 요거 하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네, 자, 마리아 철화 뿌리 있는 거 하나, 엘콘 철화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음, 요거 곰마리아, 네, 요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예, 요거는 에보니 종류인데 요렇게 금이 들어가 있는 아이가, 예, 삼 두짜리 들어가 있고요. 골고루 넣습니다. 자, 요렇게.
음. 아, 이거는 철화인데 라테일 철화 금 들어가 있는 아이. 자, 요렇게 금 들어가 있는 아이. 요렇게 제가 어제 하루 종일 손님 오시고 난 이후에 앉아가지고 이 바닥에 이렇게 주저앉아가지고요, 제가 이거 세트를 맞춘 거예요. 그래서 골고루 들어가 있으니까 어느 어, 바구니든 다 똑같고요. 어, 기본으로 하나씩 중요한 아이들 넣은 거는 다 기본으로 넣었으니까 한번 키워보시고요. 어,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요 아이는 받으셔서 삽목판 위에다 좀 올려 놓으셔서 선선한데 시원한 데다 좀 올려 놓으셔서 잔뿌리가 실뿌리가 솔솔솔 나면 저희 흙 보내드리는 거에다 심으시는데, 이 흙은 어, 받으셔서 이렇게 그냥 놔두면 안에 유충이 생겨요. 그러니까 요거는 개봉을 하셔가지고 아이스박스나 어떤 다라이, 예, 우리 경상도 말 사투리 다라이에다가 어, 담으셔서 이렇게 환기되게끔 놔두셨다가 나중에 이거를 뿌리 내려서 심을 때는 살짝 스프레이로 물을 조금, 우리 밀가루 감자, 어, 시골에, 어, 혹시 시골에 사신 분들은 왜 감자 저기 가, 어, 감자 섞여 가지고 감자가루를 하잖아요. 감자가루는 그 할 때 풀풀풀 날리니까 물을 살짝 뿌려서 하듯이 요것도 물을 살짝 뜨거운 물, 감자가루 뜨거운 물 쓰죠. 뜨거운 물 말고 갑자기 날씨가 하니까 감자떡이 먹고 싶네요. <laughs> 어, 그거를 어, 살짝 물을 뿌려서 이렇게 젖어 가지고 이렇게 섞어서 쓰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꼭 이거 개봉해 놓으셔야 돼. 꼭. 예, 살짝 살짝, 예, 물을 뿌려서 나중에 쓰시면 되니까, 이렇게 그냥 놔두면 습이 들어가면 아이들이 이게 어, 상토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벌레가 생기고 상토가 곰팡이 쓸거든요. 꼭 그렇게 하세요. 자, 십오 번 십오만 원입니다. 자, 요거는 십육 번이고요. 십육 번 모듬 세트 제가 조금 설명 한번 드릴게요. 자, 엘코온금 뿌리 있는 거 하나 있고요. 저 마리아금 기본 철화로 하나 키우셔야죠. 있고요. 그 다음에 콤마리아 이렇게 큰 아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커팅을 했고요. 그 다음에 레오파드 실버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런 거, 요런 거는 어, 키우면 금 잘 나오지요. 이렇게 또 색깔이 초록으로 보이네요. 응? 자, 요런 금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clears throat> 자, 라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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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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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빌레라금 커팅한 거 하나 가고요. 가야금. 그 다음에 붉은 계열의 아이도 금 하나 가고요. 그 다음에 마리아금. 아이고, 요런 것도 금이고. 자, 요렇게 마리아 녹금도 하나 가고요. 예, 요렇게 해서 대표적인 거 제가 알려드리는데 <clears throat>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사이 됩니다. 어, 여기에서 가야금, 마리아금, 요런 붉은 아이 요렇게 금 나온 아이, 음, 요것도 예, 금 있네. 요렇게 몇 가지 아이만 키워도 충분히 십오만 원 이상, 예, 키우실 보람 느끼실 거예요. 요런 아이도 예, 있고요. 자, 요렇게 아, 요것도 요렇게 금이 들어가 있고, 요거는 그, 네, 지금 왜 이렇게, 네, 요것도 금 들어가 있고, 예, 요렇게. 자, 요게 십육 번. 미니 삽목판 두 개, 흙 네 개, 요렇게 보내드려요. 십육 번입니다. 자, 십칠 번이고요. 요거는 곰 마리아 금, 이렇게 큰 마리아 금. 예, 송잎장에 금 들어와 있는 이렇게 큰 아이 한번 키워보시고요. 그 다음에 마리아 금 생얼, 예, 큰 거, 엘크온금 생얼 뿌리 있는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약간 산반으로 들어와 있는 요런 금이에요. 요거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자, 레오파드 실버금 하나 들어와 있고, 스타보스 금이 하나 들어와 있네요. 그 다음에 나빌레라 금이, 예, 아이고 좋습니다. 나빌레라 금 하나 들어와 있고요. 요렇게 금, 여기 중투금, 요렇게 된 금, 자, 요렇게 들어와 있는 금. 제가 음, 농장을 정리를 하면서 커팅을 한 아이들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음, 백 퍼센트 금이 다 금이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지금은 살짝 금이 없지만, 지금은 살짝 금이 한두 장 있지만, 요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정말 제대로 금 든 거 한 개만 나오면 네, 만족하실 분은 구매 좀 해주시면 좋고요. 요렇게 있습니다. 자, 요렇게 십칠 번.
십칠 번 똑같이 삽목판 두 개, 흙 네 개 들어가요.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리자면 요 아이는 받으셔서 저희가 요거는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보내드릴 건데, 자, 받으셔서 요렇게 올라, 올려 놓으셔야 돼요. 요렇게 올려 놓으셔서, 네, 올려 놓으셔서 실뿌리가 여기 환기가 되기 때문에 실뿌리가 송송송 나면 그때, 어, 삽목판에다 제가 보내드린 흙에다 심으시고, 음, 흙은 개봉해서 놓으셔야 되고, 어, 나중에 사용을 하실 때 여기 비누리 안에 넣지 마시고요. 다라이 있죠, 다라이. 세숫대 같은 데다가 좀 담아 놓으셨다가 나중에 사용하실 때 물 살짝, 어, 뿌려 가지고 이렇게 희석해서, 예, 섞어서 쓰시면 돼요. 자, 십칠 번입니다. 자, 십팔 번 갈게요. 십팔 번. 자, 십팔 번은 요렇게 큰 금 하나 들어가고요. 여기에 나빌레라금 요렇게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마리아금 뿌리 있는 거 하나, 엘콘 하나 들어가고, <clears throat> 요렇게 중투금, 네, 요렇게 약간 붉은 아이, 요거는 클라우드 킹금 이두 같아요. 그 다음에 자, 스타, 아니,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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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이고, 잠깐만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났어요. 레오파드 실버 커팅한 아이 하나 가고요. 자, 여기 보면 요렇게 금 들어가 있는 아이 하나, 마리아금 하나, 요렇게 들어가 있는 아이도 하나, 이렇게 금이 있는 아이도 있고요. 자, 요렇게 입장에 금 들어가 있는 하나, 붉은 계열의 아이도 하나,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금 플러스 살짝 금이에요. 완전 A급은 아니다라고 보셔야 돼요. 왜냐면 이제 저희가 어, 어떤 아이를 커팅을 하면 이제 요렇게 큰 아이를 커팅을 하면 요 밑에서 자구가 달리는 아이를 첫 번에는 금이 좀 나오고요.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받다 보면 금이 조금, 에, 무지가 나옵니다. 그런 아이를 또 다시 뿌리를 내려서 커팅을 하다 보면 정말, 어, 조상의 피를 닮아서 제대로 된 아이가 하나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 한번 커팅해 보시라고 제가, 예, 이렇게 금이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내봅니다. 자, 십팔 번 십오만 원입니다. 자, 십구 번 갑니다. 십구 번. 자, 이렇게 금 들어가 있는 아이 큰 거 하나 있고요. 자, 마리아 금, 어, 상당히 한엽으로, 예, 뿌리 있는 아이 하나, 엘콘, 아이고 좋습니다. 하나. 그 다음에 자, 레오파드 실버금 하나.
붉은 계열의 아이 하나, 나빌레라금 하나. 요거는 앞전에 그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마리아금, 예, 라테일, 중투금, 에보니금, 스타보스금. 아이고, 요거는 마리아금 이쁜 아이 있네요. 자, 요렇게 해서 어, 십구, 아, 십구 번 삼십이 개예요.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사이, 십오만 원입니다. 어, 요거를 키우다 보면 제가 이거 백 퍼센트 다 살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 못 드려요. 저희들도 키우다 보면 한두 개는 물러서 가는 경우도 있고요. 녹아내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여유 있게, 음, 서비스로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잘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 산발이 위에다가 올려 놓으셔서 환기시키시고 물이 솔솔 나면, 어, 흙을 개봉해서 세숫대 하나 다라이다 담아 놓으셨다가 나중에 심으실 때 살짝 물 스프레이 해서 섞어서, 어, 여기 삽목판에다 올려놓고 쭉 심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십구 번이고요. <clears throat> 요즘 우산다육하고 안산다육에서 다육이 공부를 하고 계시잖아요. 이름 맞추기 공부. 어, 요런 아이들 뭐 이백만이 아니라 요런 아이가 요게 이름이고 요런 것 좀 초보님들 들어가셔서 좀 많이 공부하시고, 제가 또 공부하시는 만큼 또 이뱅을 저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 안산다육, 우산다육 들어가셔서, 어, 구매도 하시면서 또 구매 안 하셔도 다육이 이름 공부하시면서 또 선물도 받고 한번 해보시고요. 어, 저희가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음, 뭐 덥고 이래서 저희들도 영상 많이 찍고 이게 힘들어요. 그래서 조금 조금 천천히 쉬려고 하니까, 자, 이번 기회에 구독 좀, 네, 구독 아직 안 하고 계신 분들 구독, 구독 좀 한번 눌러 주시고요. 또 좋아요 한번 눌러 주시고, 음, 안산다육은 천가입자 이백을 제가 거하게 쏠 겁니다. 그 다음에 우산다육은 천오백 가입자 거하게 은지 엄마가 쏠 거고요. 저는 아직 칠천 가입자가 못 됐어요. 그래서 얼마 안 남았더라고요. 칠천 가입자 또 제가 아주 크게 큼직하게 이뱅을 한번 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 신청 좀 부탁드리고요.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어, 어떤 댓글은 다 좋게만 달면 좋겠지만 또 건의사항이나 이런 거 주시면 저희가 틈나는 대로 댓글 가족들이끼리 다 둘러가면서 이런 분은 이렇게 이런 댓글을 달았다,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서로 어, 봐주고 있으니까요. 우산다육, 안산다육 좀 많이 어, 짐 해주시고, 안산다육하고 우산다육에서 판매하는 아이들은 어, 택배 보내는 거 말고 판매 아이들은 저희가 팔월 십오일까지 어, 보관을 했다 보내드리니까 어, 그때 아이들 저희가 어, 아마 팔월 십오일에서 팔월 말 사이에 택배가 전량 다 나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이쁜 아이 있으시면 얼른 찜 하시면 은지 엄마나 또 우리 관리하시는 분 언니가 열심히 키워가지고 예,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은지 엄마 칠천 가입 되고 싶어요. 그래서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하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친구분들, 언니 오빠님들 구독, 구독, 구독 한번 신청해 주시고요. 구독은 한 번만 신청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좋아요도 한번 매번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은지 엄마한테 큰 힘이 되죠. 어, 꼭 판매가 안 되더라도 꼭 뭐 이런, 예, 뭐 돈이 안 들어오더라도 어, 우리 구독자님들 구독수 늘고 또 조회수 뜨고 이러면 저희들이 힘이 나지요. 자, 은지 엄마 우산다육, 안산다육 힘나게 구독 신청해 주시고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녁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오늘은 제가 이거 어제 준비해놨던 건인데 못 올려서 지금 낮에 올려드리고요. 오늘은 손님이 조금 없으시네요. 그래서 올려드리고 저녁 영상 다시 또 준비해서 제가 좀 많이 뽑아 갖고 왔습니다. 정리하는 거. 요번에는, 요번 주는 요만큼만 정리를 하려고 해서 제가 저녁 영상에 또 정리해서 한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